할렐루야. 아, 오늘 이 세, 오늘 이렇게 수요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은혜와 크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지금 우리 교회는요, 음, 매일 이 주간, 이 주간 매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기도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음, 사순절 기도회로 모이고 있는데 다 아시죠? 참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뜨겁게 기도하고 너무나도 귀한 시간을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혹시, 어, 어, 일곱 시 반에 기도회가 있었어 라고, 어, 모르시거나 또는 아직 참여하지 못한 성도님들이 있다면, 어, 관심을 좀 가지시고 우리가 또 다 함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그렇게 모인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월요일날 수업에, 수업이 있어서, 음, 학교에 갑니다. 또 무슨 욕심인지 욕심은 많아가지고 수업을 꽉꽉 채워서 다 듣습니다. <laughs> 근데 그래서 이렇게 월요일 수업이 끝나면, 어, 여섯 시가 돼요. 근데 교수님들이, 교수님들도 참 무슨 욕심이 많으신지 <laughs> 이걸 좀 넘기실 때가 있어요. 이렇게 넘기시면 여섯 시에 딱 끝내주시면 좋은데 뭐 여섯 시 십 분에도 끝나고 그렇습니다. 에, 지난 <laughs> 월요일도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집에를 가야 됩니다. 근데 그날이 무슨 뭐가 있는 날이냐면 기도회가 있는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급한 거예요. 근데 여섯 시가 되면 무슨 시간이죠, 여러분? 우리나라는 여섯 시가 되면 퇴근 시간입니다. 길이 막히겠죠. 와, 이제 급한 겁니다, 마음이. 그래서 내비를 빨리 쳤어요. 수업도 안 끝났는데 내비를 켜가지고는 가장 빠른 길이 어딘가를 막 검색하는 겁니다. 아, 오 분이라도 좋으니까, 일 분이라도 좋으니까 빠른 길을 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보니까 가장 빠른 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좋아, 오늘 이 길을 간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지만 내가 오늘 이 길을 간다. 빨리 가야 된다. <laughs> 기도에 늦으면 안 된다. 그리고 갔습니다. 근데 그 길은 통행요금을 내는 길이에요. 제가 가는 길은 이제 무료 도로인데 통행요금을 내야 되죠. 아무래도 통행요금을 내니까 더 빨리 가겠지 라는 생각으로 출발을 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그날 제가 한 삼 분인가 지각한 것 같은데 <laughs> 삼 분인가 오 분인가 지각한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제가 원래 왔던, 물론 그 길이 마-, 그, 그 시간대는 막히는 시간대인 건 알지만, 네, 더 빠른 길이라고 와서 왔더니 <laughs> 그러지 않았다는 것이, 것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빠른 게 좋은 거야. 빨리 돈을 벌고, 빨리 집을 사고, 빨리 취업을 하고, 빨리 성공해야지. 그게 좋은 거지. 그게 은혜이지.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게 우리의 소망이 아닙니까? 다른, 만약 다른 사람이 십 년 걸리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도움으로 십 년 걸려서 집을 산다면 하나님의 도움으로 한 오 년 절반 정도 돼가지고 집을 사면, 아, 이거 얼마나 좋은 일일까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과연 빠른 길이 축복의 길인가? 과연 빠른 길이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하고 소망의 길인가? 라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정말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모든 것을 빨리빨리 하는 것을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일도 빨리 하고 뭐도 빨리 하고 빨리빨리 하는 것을 너무나도 어, 정말 무슨 최우선이고 능력으로 생각하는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정말 우리가 빨리 가는 것이 그것이 축복인가? 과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음, 애굽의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이후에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이 왜 열 번째 재앙을 맞이하죠? 그것은 바로가 고집을 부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하며 아홉 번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 싫대요. 고집을 부립니다. 결국 그래서 열 번째 재앙이 내렸어요. 이 열 번째 재앙은 어, 애굽에 있는 바로 왕으로부터 가장 낮은 지위의 사람들까지, 그리고 가축에 이르기까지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을 죽이는, 처음 태어난 장자가 죽는 그런 어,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재앙 가운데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호를 받았어요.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기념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삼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음, 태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다 어, 거룩히 구별해서 하나님께 돌리라고 명령하시는데, 왜 그렇게 하시냐 하면 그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처음 태어난 것의 소유권을 주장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구원하셨기 때문에 내 소유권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구원하셨느냐? 우리는 또 잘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만 잘 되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첫 열매로 삼아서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선하심을 알려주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신 거죠. 구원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 모든 믿는 사람들의 처음 태어난 열매와 같습니다. 초태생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나라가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나는 너는 내 소유야. 내가 너희의 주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영적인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나를 위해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삼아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소유다. 내가 너의 주인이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어떤 대가를 치르시고 어떤 은혜를 베푸셨고 어떤 구원을 하셨는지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이스라엘로 우리는 내가 주인 되는 삶을 내려놓고 세상의 사람들처럼 또는 애굽의 사람들처럼 바로 왕처럼 내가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하나님이 주인 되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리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칠 절과 이십이 절의 배경이 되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소유권을 주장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홍해의 광야길로 이끌어 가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당시의 길은 세 가지 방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좀 지도를 보면 좋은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함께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좀 지도를 보면 이집트가 밑에 있고 가운데 지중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여기 이집트가 있고 이렇게 올라가면 지중해를 끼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지금 음, 가자지구라고 아시죠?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가자지구를 통해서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길이 있어요. 그 길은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그리로 가면 정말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무슨 길이냐면 이제 이집트가 있고 아까 그 지중해 밑에 쪽으로 해서 이렇게 볼록 뛰어나온 <laughs> 그 어, 반도가 있어요. 그 반도를, 반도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반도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들어가는 어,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네게브 광야라고 하는 그 남방으로 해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것도 좀 빠른 길이죠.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는 길. 그 세 번째 길이 있는데 세 번째 길이 뭐냐면 이 반도 밑으로 쭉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홍해를 지나서 반도 밑으로 쭉 내려가서 여기 시내산이 반도 밑에 있거든요. 반도 밑에 있고 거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어, 지도를 좀 보면 좋은데 그런 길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 세 번째 길은요, 정말 먼 길이에요. 보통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지중해를 끼고 위로 올라가는 길보다 여섯 배나 더 걸리는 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여섯 개의 길로 여섯 배나 걸리는 그 길, 그 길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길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홍해를 건너서 쭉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시내산에서 일 년 동안 머물다가 다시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다가 사십 년 만에 들어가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가까운 길보다 더 먼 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이스라엘을 가장 빠른 길로 인도하시는 게 제일 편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가장 빠른 길로 탁 인도해가지고 가장 편하게 그냥 딱 끝내면 그 얼마나 좋고 그렇게 입성시키면 참 좋고 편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고 가장 먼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염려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이방 민족, 특히 오늘 본문에는 블레셋이라고 하죠. 블레셋과 전쟁할 정도로 훈련이 되지 않아서 만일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하게 되면 절망해가지고, 아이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길로 왔더니 아유 이 블레셋 강한 사람을 만나서 큰일 났네, 차라리 그냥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야겠어 라고 이 애굽에서 나온 것을 후회할까봐 하나님께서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셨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진짜 빠른 길이, 편한 길이 좋은 길입니까? 우리는 때때로 빠르고 편한 길을 하나님 앞에 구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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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계획 세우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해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면 야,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어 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빠르고 편한 길이 아니라 내 계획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멀리 돌아가면 그것은 나에게 잘못된 길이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중에는 열심히 기도하시는 분이 있는 줄 압니다. 한 가지의 소원을 두고 정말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데 참 안 들어주세요. 그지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휴, 그냥 안 되나 보다. 포기해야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럴까봐 하나님이 돌려보내셨다라는 것이에요. 반드시 빠르고 편한 길이 좋은 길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를 시킨다면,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시켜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직도 무언가를 더 알려주시고 더 기다리라고 하시고 더 연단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세세한 분이십니까? 이스라엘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계시나요? 블레셋 사람들을 만나서 전쟁을 하면 저들이 마음이 후회하여, 그러니까 돌이켜서, 이 말은요 원래는 회개하다라는 말이거든요. 회개하다라는 것은 뭐죠? 죄로 가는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반대로 할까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다가 어이구 잘못했어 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까봐, 후회할까봐 그 백성들을 이렇게 광야의 길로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아직 그들은 훈련을 받아야 하고 아직 그들은 정말 승리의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배워야 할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훈련해야 될 부분을 잘 알고 계세요. 어떤 분은요, 성격이 훈련되어야 합니다. 불같은 성격, 급한 성격이 훈련되어야 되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요, 물질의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정말 물질이라면 벌벌벌 떨면서 아우 이게 없으면 난 죽는데라고 생각하는 그 훈련을 받아야 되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은 예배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예배에 왔는데 아무런 감정도 없고 느낌도 없어요. 긍휼도 없어요. 사랑도 없어요. 그런 분들은 이 예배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어떤 분들은 기도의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훈련. 그것이 한 번, 두 번 쌓이기 시작하면 정말 기도하지 말라 그래도 기도하러 나오는 것이죠. 그런 훈련이 필요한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순종과 헌신의, 헌신의 훈련이 필요한 분도 있어요. 참 세세하게 여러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훈련 받아야 될 분들이 부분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대로 빠른 길이 아니라 훈련의 길로, 광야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이 훈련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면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이거 하나님, 이거 훈련의 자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아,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하시나요? 라고 기도하기보다 하나님 훈련의 자리에 제가 나왔습니다. 예수님처럼 훈련하게 하소서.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며 훈련하시잖아요. 그리고 마귀를 이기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잖아요. 그때까지 우리를 참고 훈련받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이제 이 훈련을 잘 받는, 그래서 우리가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요, 출애굽기에서 여기서 처음 나옵니다. 아, 알고 계셨나요? <laughs> 제가 오늘 말씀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게 여기서 처음 나오더라고요. 구름기둥, 불기둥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처음 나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어, 그런 구름과 불로 이루어진 기둥입니다. 여러분, 불은 이미 모세가 본 것이에요. 언제 봤죠? 살인죄를 저지르고 미디안 광야에 가서 양을 치고 있는데 호렙산을 보니까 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해서 거길 가서 봤더니 그 불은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는 불이었습니다.
다음 구름은 무엇입니까? 구름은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가서 볼 것입니다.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기 위해서 이제 시내산에 내려오십니다. 그때 그냥 내려오시는 게 아니고 구름을 빽빽한 구름과 천둥 소리로 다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말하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모세는요, 이렇게 기록해요. 낮에는 구름기둥이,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밤이건 낮이건 떠나지 않고 돌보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당, 좀, 음, 이 당시에 이방, 이방 사람들이 믿는 신들은 어떤 신이었냐면 인간과 함께하는 신이 아니에요. 사람과 함께하는 신이 아닙니다. 그들은요, 사람을 종처럼 부리는 신이에요. 내가 하라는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는 거죠? 내가 하라는 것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오셔서 은혜로 그들과 함께 해주시는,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지금 그런 걸 못 느끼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볼 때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러분 안 놀, 안 놀랍죠? 저도 안 놀랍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놀랐어요. 왜요? 지금까지 이집트에서 본 신들, 이방 신들, 자기들이 보았던 이방 신들은 이런 신이 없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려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함께하며 동행하시는 그런 신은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영원토록 나를 신뢰하고 믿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너와 함께 동행하며 너를 끝까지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광야 같은 세상에서 지금 우리는 무엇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까? 혹시는, 혹시 인간관계, 지위, 인기, 재물, 능력, 성공 등이 나를 보호한다고 생각하며 그것을 모으기 위하여 애쓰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그런 것들이 절대로 우리를 보호할 수 없다, 우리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밤낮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것을 의지하기를 이제 우리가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녀가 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이 나를 보호한다라는 그 생각을 버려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보호하시니 나는 주님과 함께 가리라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요, 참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럴 때 모세가 무엇을 가지고 나오죠? 요셉의 유고를 갖고 나옵니다. 이것은 요셉이 했던 유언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요셉이 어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반드시 나타나실 텐데 그때가 되면, 아마 그 나타나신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해 주시는 날, 즉 어, 다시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던 가나안 땅으로 이들을 인도해 가시는 그날을 말할 거예요. 그때 내 유고를 가져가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요셉은 애굽에서 어떻게 살았죠? 총리로 살았어요. 물론 처음에는 종으로 살고 뭐 노예로 살고 아, 그리고 감옥에도 갇히고 죄인으로 살았지만 결국에는 무엇이 되죠? 총리가 됩니다. 총리는 어떤 자리냐면 바로왕 다음으로 권력의 자리입니다. 엄청난 부를 누렸고 권력을 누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다. 내 자리는 하나님과 함께하여 이 백성들과 함께 주님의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찾아오실 때 자기 유골도 함께 가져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가를, 구원의 길을 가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요셉처럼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며 안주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약속하신 더 좋은 것, 하늘에 속한 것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요셉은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을 찾아오실 것이라고 굳게 믿었어요. 만약 그걸 믿지 않았다면 이런 말을 하지 않았겠죠. 나는 여기에 묻힐 거야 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을 찾아오리라고. 그래서 내 이 믿음을 가지고 유언했습니다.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요셉의, 요셉과 같은 믿음입니다. 훈련과 연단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하나님을 굳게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으시며 끝까지 우리와 함께 가시고 떠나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 눈에 보는 것에 판단하고 내 손에 잡히는 것으로 나를 평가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빠른 곳으로 가는 것이 성공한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늦게 가도 훈련받아도 광야의 길을 가도 나는 이 믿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칭찬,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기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확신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고, 믿음을 가지고 요셉처럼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빠른 길이 아니라 느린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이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밤낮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아버지여 주님 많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의 아버지여 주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며 능력으로 채우시고 은혜로 아버지 함께 하여 주신다는 말씀을 아버지여 주님 우리가 함께 보고 이제 아버지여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여 주님 기도하며 간구하는 우리 모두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이 길을 따라 걸어가는데 아버지여 주님 내 뜻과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길이야말로 가장 아버지여 주님 정말 하나님 복된 길이라는 것을 아버지여 주님 우리가 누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주님 인도하시며 아버지 함께 하옵소서. 오늘 이 아버지여 수요예배에 아버지여 주님 이렇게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 아버지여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내가 판단한 대로, 내 손에 있는 것으로 나를 판단하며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고 아버지여 말씀대로 믿음으로 판단하여 정말 아버지여 이 광야의 길에 훈련 잘 받아 아버지여 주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아버지여 주님의 나라의 은혜를 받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